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이네요. 여기 저희가 댄스 파티 꽃이 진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댄싱 투더쇼. 댄싱 투더쇼는 작년에도 끝까지 겨울까지 방치했답니다. 잘라주지 않았어요. 올해도 그래 볼 생각이랍니다. 댄싱 투더쇼는 이 수형이 이렇게 해가지고 갈색으로 돼도 어, 보기가 그 드라이 플라워처럼 괜찮은 것 같아서 댄싱 투더쇼는 모주가 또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그대로 꽃을 두고 내년까지 한번 보려 합니다. 내년에 어떻게 또 되는지. 대신 오늘은 이거 댄싱 투더숑을 잘라주려고 합니다. 어, 이게 꽃이 이제 우리가 꽃을 다 보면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꽃을 그대로 놔둔 것도 좋을 수도 있지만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여기 모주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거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꽃대를 잘라주면 여기, 여기까지 잘라주면 옆에서 이 옆 가지에서, 옆 가지에서 순이 나와서 나무를 풍성하게 만들어 내년에 피울 수 있는 꽃대가 많아지겠죠. 근데 이게 댄스 파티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이게 묵은주에서 안 피고 보세요. 끝까지 보시면 댄스 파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보세요. 다 올해 나온 가지에서 꽃을 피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보이시나요? 당년지 가지에서 꽃을 피우지 않나. 보세요. 묵은 가지 하나 없이 전부 다 당년지 가지에서 꽃을 피운 것 같습니다. 묵은 가지는 제가 다 잘라주었죠. 묵은 가지를 본다면 어떻게 봐야 되나? 묵은 가지가 어디를 봐야 될까? 어, 묵은 가지가 있는 수국이 안 보이네요. 어, 이게 제가 봐서는 이게 당년지 가지에서 댄스 파티는 꽃이 피지 않나. 이렇게 많은 꽃을 피웠답니다. 그러면 묵은 가지에서 꽃이 피는 당년지 가지가 아닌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는 제가 작년에 이거 좀 방치를 해놨답니다. 여기에 손이 부족해서 여기까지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방치했는데, 여기는 보이시죠? 여기 당년지 가지에서 난 가지들이 꽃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당년지 가지, 이게 당년지 올해 나온 가지랍니다. 그러면 묵은 가지는 어떤 거냐? 이게 묵은 가지예요. 꽃핀 녀석들. 아, 꽃이 너무 크니까 이렇게 다 쓰러지잖아요. 요 꽃이 너무 커서 묵은 가지는 여기서 꽃, 묵은 가지에서 꽃대를 올려서 이렇게 꽃을 피운답니다. 제가 보기에는 보통 묵은 가지에서 뭐 하나, 둘, 셋, 뭐 네 마디, 다섯 마디에서도 제가 보니까 세 마디에서도 꽃이 피지만은 네 마디, 다섯 마디에서도 꽃을 피우는 것 같더라고요. 와, 여기는 또 잘라졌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꽃이 크다 보니까 보이시죠? 저희 꽃이 너무 커요. 너무 크다 보니까 다 이렇게 쓰러졌어요. 비를 맞으면 더군다나 이렇게 쓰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쓰러진 가지를 잘라줘야지만, 여기서 이만큼 잘라줘야지 내년에 여기서 또 많이 자라서 꽃대가 나오잖아요. 이런 것은 당년지 가지에서 꽃이 나온 게 아니라 묵은 가지에서 꽃이 나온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아, 이게 꽃대가 이 묵은 가지 하나에서 꽃이 다섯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묵은 가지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잘 안 보인다. 묵은 가지 다섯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었죠. 이 묵은 가지에서 꽃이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댄스 파티는 당년지 가지에서 꽃을 핀다는 거. 와우, 댄스 파티 삽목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어, 묵은 가지에서 꽃 피는 거하고 당년지 가지에서 꽃 피는 거하고 확연히 달리죠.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수국 종류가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공부를 해가네요. 근데 여기는 제가 오래 전부터 피웠던 청수국인데, 이렇게 얘가 Endless Summer 종류가 아닌가 싶어요. 칠 년 전부터 제가 Endless Summer를 별도로 제가 이거, 이 녀석 이름을 몰라서 Endless Summer 종류로 또 별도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그때도 이만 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는데, 어, 정확하게 알겠어. 근데 이 녀석이랑 똑같이 꽃을 피운답니다. 어, 정확한가는 몰라요. 그래도 이 녀석이랑 제가 꽃 피는 거, 이 꽃잎 제가 보기에는 비슷한데, 어, 아, 한눈 팔았습니다. <laughs> 잠깐 옆에 이렇게 옆에 바로 백합이 있어서 한눈을 팔았어요.
이 녀석들을 지금 제가 다 잘라줘야 되는데, 아, 그럴 여유가 없네요. 그냥 패스. 이거 너무 커. 이런 것들이 한두 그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올해 당년지 가지들 엄청 수세가 크죠. 이런 것들을 지금 패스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댄스 파티는 제가 키워놓은 본 결론으로 보면 댄스 파티는 제가 묵은 가지가 하나가 없네요. 보니까 거의 묵은 가지가 살아있지 않고 묵은 가지는 짠 하고 사라져버리고 이 녀석들이 다 사라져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전부 다 당년지 가지에서 꽃을 피운다는 거. 그러면 결론은 이것들을 완전하게 다 잘라도 내년에 새로운 가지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얼렐레 꼴레려 저 깊이 보니까 어, 아 참나 헷갈리네요. 저 깊이 보니까 이것이 저 깊이에서 어디 보자. 아, 어, 저 깊이 봐도 당년지 가진 것 같네요. 그죠? 나는 여기서 어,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이 녀석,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아유, 너, 너, 너는 패스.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요거 여기 묵은 가지잖아요. 묵은 가지에서 올라왔네요. 여기에. 그런데 이거는 이것도 묵은 가지에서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정말 보기가 힘드네요. 이게 당년지 가지 같은데 이 당년지 가지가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는 묵은 가지는 맞아요. 이게, 이게 묵은 가지잖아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참말로 묵은 가지라 해도 저 아래에서 그 중간에 묵은 가지, 아까 조금 전에 보여줬던 그런 묵은 가지가 아닌 저 아래에서 나오니까, 암튼 제가 딴 댄스 파티는 당년지 가지에서 나눈 걸로 저는 결론을 짓겠습니다. 저만의 각자 자기 본인들이 키우면서 관찰을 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녀석은 제가 보기에는 묵은 가지보다는 당년지 가지에서 요, 거의 보세요. 하나가 없어요. 묵은 가지가, 묵은 가지가 저 끝 아니면 하나가 없으니까 이 녀석은 고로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저도 여기는 꽃을 피웠잖아요. 근데 이 녀석, 이 녀석은 꽃이 없어요. 아, 이거, 이것은 왜 꽃이 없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꽃이 있어요. 꽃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이거는 꽃이 없어요. 보세요. 이거는 꽃이 없어요. 이거는 꽃이 없는데, 어, 대부분, 음, 꽃이 있는 게 하나, 꽃이 없는 것이 하나, 둘, 셋, 넷. 어머 세상에나. 인자 꽃이 올라오는 것도 있네요. 얼렐레 꼴레려. 그러면 얘네들도 혹시, 혹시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얘네들을 이게 꽃이 인자 올라오는 관계로 꽃 없는 이 녀석들은 좀 기다려보고 나머지는 다 삽목해도 된다는 거. 꽃도, 꽃 수형도, 어, 저기 꽃도 지저분하니까 잘라주면서 얘는 삽목도 하고, 근데 좀 늦었네요. 이게 옆에 가지가 다 나와버렸네요. 삽목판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 녀석도 꽃만 자르고 패스. 아, 고민이 생-, 생기네. 댄스 파티 많이 삽목 해놨기 때문에 꽃만 자르고 패스 할랍니다. 오, 오늘 일하기가 너무 좋아요. 풀도 잘 뽑아지고 우리 청수국도 다 일하기가 좋아서, 그리고 춥, 덥지도 않고 아주 좋네요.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길 바랄게요. 안녕. 아, 그리고 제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봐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